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이거 뭔지 아세요? 짜잔! 바로 봉다리 텃밭이라고요. 제가 책을 내게 되었어요. 제가 영상을 화초나라 이제 찍은 지 7개월째거든요. 7개월째인데 구독자분들도 엄청 많이 들어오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제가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 원예용 상토에 심을 건데요. 여기에 봉다리에 요 심어서 상추를 아주 잘 크는 방법하고요. 봉다리에 심어서 키우면 어떤 점이 좋은지 그것도 제가 한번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물 주는 방법하고요. 또 씨앗을 뿌려 가지고 1년 내내 상추를 이제 신선하게 무공해로 드시는 방법하고요. 그리고 쌈장 있잖아요. 상추 드시려면 쌈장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쌈장을 조금 된장이 짭잖아요. 그 짜온 것을 조금 이제 저염식으로 이제 하는 방법을 해가지고 맛있게 먹는 저 영상을 또 함께 담아봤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딸랑딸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재래시장에서 요 모종을 사왔는데요. 요 모종은 지금 이맘때만 팔아요. 봄에만. 나머지는 겨울하고 여름하고 뭐 이런 때는 팔지를 않죠. 그러면 집에서 요 모종을 심어 가지고 씨앗을 뿌려 가지고 1년 내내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밑에 요거 살살살살 누르면은 빠집니다. 그냥 강제로 뽑으시면은 상추 모가지 뽑힙니다. 그러면 죽습니다. 그리고 흙을요, 제가 처음 할 때도 흙을 너무 꼭꼭 손으로 막 눌렀어요. 딱딱하게. 그러면은 안 쓰러질 줄 알고. 흙을 절대로 꼭꼭 누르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아주 스폰지처럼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살살살살 눌러 놓으셔야 돼요. 밑에 바닥에 있는 흙도 마찬가지로 스폰지처럼 그대로 누르지 마시고 그대로 담아서 두면 됩니다. 그러면 물을 부으면 얘들이 저절로 흙이 단단해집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심을 때 계속 손으로 꼭꼭 눌렀거든요. <laughs> 혹시 저 같은 분이 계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흙을 아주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 보통 밖에서 퍼와서 이제 심는 흙은 물 주면 정말 딱딱해져요. 밖에서 이제 어디서 퍼온 흙은 영양가도 없고 벌레가 따라오기 쉬우니까 절대로 화단하고 이런 데서는 안 퍼와서 하시는 게 좋아요. 흙은 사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키울 때는 굳이 영양가도 필요 없고 요 흙에 다 영양소가 들어 있어요. 그대로 키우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계속 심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자란 거 보여드리고 뒤쪽에 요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집에서 아주 건강한 음식을 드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쪽에도 빈 공간에 이렇게 파셔가지고요. 상추를 씨를 요 씨앗을 중간중간에 씨앗을 이렇게 뿌려 넣으세요. 그러면 위에 상추 다 따먹을 때쯤 되면은 얘네들이 또 막 올라온답니다. 또 드시면 되겠죠. 1년 내내 드시면 됩니다. 상추. 겨울에 상추 안 날 때는, 비쌀 때는 정말 비싸죠. 한 달에 3,000원, 4,000원씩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1년 내내 싸게 드실 수 있어요. 자, 금방 씨앗 뿌렸으니까 이쪽에 물을 조금 줍니다. 여기 실내 안이어서 이슬도 안 오고 비도 안 맞고 하니까 씨앗이 발아될 수 있도록 위쪽에 물을 조금 뿌려 놓습니다. 위에 흙이 마르면 요래 보시고 씨앗이 발아될 때까지 하루에 한 번 정도 뿌려주시면 돼요. 여기요, 봉투에 심으면 좋은 점이 요렇게 뿌리가 다 보여요. 다 보이시죠? 뿌리 내려오는 게. 화분에 심으면 요 뿌리도 안 보이고 흙이 말랐는 것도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 흙이 마르면은 위에도 보이거든요. 흙이 말랐는 게. 그럼 그때 물 주시면 돼요. 또 채소들은 물이 없으면 이게 잎이 축 처져요. 축 처질 때 그때 물 주시면 되고요. 물 관리하기는 엄청 편해요. 굳이 나는 물 주는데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은 밑에 여기 뚫으시면 되고요. 흙이 말랐는 게 보이니까 말랐을 때 위에만 살짝 물 주시면 굳이 뚫을 필요도 없어요.
여기도 심고 여기도 심고 다 심으시면 됩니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습니다. 상추가 너무너무 많이 컸어요. 정말 손바닥만 해줬어요. 손바닥만 해줬어요. 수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와우. 대박이 형님 가겠는데, 대박이 형님. 우와, 우와. 자, 얘는 쑥갓입니다. 쑥갓. 또 제가 요 씨 뿌려내는 애들 있죠? 요 밑에서 뽀글뽀글 올라오네요. 예. 여기 제가 밑에다가 씨를 뿌려 놨어요. 그럼 상추를 뜯어 먹으면은 또 얘네들이 뽑아 먹고 이러면은 1년 내내 상추가 정말 비쌀 데도 없어요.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어머 세상에. 쑥갓. 진짜 건강하게 잘 자랐죠? 어머. 이렇게 위에 거 따면은 밑에 또 올라오거든요. 굳이 다 따실 필요 없어요. 밑에까지. 그럼 계속 뽑아 드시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 다 드시면 또 쑥갓 씨앗 있잖아요. 요거를 엄청 많아요. 이거면 1년도 넘게 먹을 수 있어요. 진짜 1년 넘어요. 몇 년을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쑥갓을요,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 놓으시면 돼요.
뿌려 놓으시면 또 밑에서 삭이 뽀글뽀글 올라와서 또 나중에 또 드시면 돼요. 대충 뿌려서 흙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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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으로 대충, 너무 깊게 심으시면 안 돼요. 씨앗 올라오는 게 힘들잖아요. 그쵸? 그렇게 하셔서 물을 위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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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놓으시면 돼요. 아주 쉽죠? 상추도 그렇게 해놓았잖아요. 그쵸? 자, 상추 수확 한번 해볼까요? 상추 뜯어서, 자, 상추도 요 가쪽에 한 개 딱 뜯고, 맛있겠죠? 오, 삼겹살이 절로 생각이 나요. <laughs> 딱 뜯고 딱 딱 제껴서 딱 뜯으시면 돼요. 이렇게 뭉뚱 자르시면 안 나요. 어머, 상추에서 이 하얀 진액이 나와요. 하얀 진액이 여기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요 밑에 여기 있어요. 하얀 게 있죠? 네. 상추 뜯는 법 아시겠죠? 살살살 흔들어서 하초 우리 다육이 잎꽂이 떼듯이 봉글봉글 떼시면 돼요. 횡해졌네요. 그러면 떼볼까요? 식구가 작아서 뭐 한 봉지만 심어도 되겠어요. 한 봉지만 심어도 이 뽑아 먹거나 밑에서 또 이렇게 싹이 올라오니까 또 요거 올라오면 또 드시고 또 드시고 하면 되겠어요. 근데 빨리 안 따면은 이렇게 좀 떡잎이 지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위에 애들이, 우리 다육이 키우면 위에 애들이 살면서 밑에 애들이 말라서 살잖아요. 마르면서 위에 애들한테 영양분을 주잖아요. 얘네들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얘들이 마르면서 위에 애들한테 영양분을 주면서 니네들이라도 살아라 이러는 것 같아요. <laughs> 표현이 적절했나요? 화초나 식물 키워보니까 다 키우는 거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자, 요 정도만 수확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작물 키우실 때는 최대한 이 창가 햇볕이 많이 드는 쪽에 갖다 두시는 게 좋아요. 제가 지금 상추 땄는데 손이 찐득찐득 하거든요. 이 찐득찐득한 액이 그렇게 이제 건강에 많이 좋다고 하네요.
요 애들은 햇볕 좀 멀리 안쪽에 있어서 좀 덜 자랐죠. 얘네들은 햇볕 가까이 창가에 있었기 때문에 엄청 잘 자랐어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많이 키우시면 자리를 바꿔두시는 것도 괜찮은데요. 집에서 드시면 한 봉지, 두 봉지만 키워도 <laughs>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대박이죠? 씻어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쌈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쌈장 기대하세요. 엄청 깨끗하긴 한데 그래도 베란다 문 열어놔서 미세먼지 같은 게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여기 받아두었다가 다시 식물이나 채소에게 재활용한답니다. 아주 깨끗한 물입니다. 알뜰하죠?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오늘은 비장에 쌈장이 있는 관계로 다른 반찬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다이어트 쌈장. 자, 그러면 상추 저는 두 개 싸서 먹을까요? 정말 보들보들해요. 실크 같아요. 실크 느낌이. 아, 이 신선한 맛. 쑥갓 하나 넣고요. 쑥갓. 또 미나리. 몸에 독소를 빼준다는, 겨울내 묵었던 몸에 독소를 빼주고 1년이 건강하게 해준다는 미나리. 이런 거 먹어도 되는데 일단은 보이는 건 떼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물러거라. 잡곡밥과 비장의 된장이 나가신단다. 잡곡밥 넣고요. 이 저염식 된장이라서 듬뿍 넣어도 짜지 않습니다. 완전 맛나겠죠. 보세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또 노래가 나오려고 하네. <laughs> 일단 먹고요.
미나리 향도 참 어떤 맛이냐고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고추장보다 된장이 더 좋아지려고 해요. <laughs> 이번에는 각각 한번 사 먹어보겠습니다. 각각 상추를 세. 오늘 하루 종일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 밥은 조금. 왜냐? 다이어트 된장이. <laughs> 다시. 아? 완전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요. 푸딩 같아요. 푸딩. 너무 부드럽고 탄력도 있어요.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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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죠? 그러면 제가 또 덜 씻었네요. <laughs> 쑥갓을 한번 쌈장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쌈장에 쑥갓은 원래 안 찍어 먹어도 요 본연의 맛만 먹어도 있잖아요. 너무 이제 간이 다 돼가 있어요. 보면은. 근데 우리가 양념 맛이 길들여져 있다 보니 양념을 안 찍어 먹으면 이상해서 그렇지, 이것만 먹으면 여기 간이 다 배어 있어요. 쑥갓, 간, 향, 맛. 정말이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서야 쑥갓 향이 나옵니다. 세 개를 다 같이 사 먹었을 때는 미나리 향이 가득했거든요. 근데 따로따로 사 먹으니까 상추의 본래 맛, 쑥갓의 본래 맛, 미나리에서 본래 맛 엄청 엄청 각각 다 달라요. 더군다나 얘를 꼭 찍어 먹어야 할 것 같으면 찍어 먹지만 안 찍어 먹으면 요 각각의 맛을 훌륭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미나리 향 너무 좋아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미나리가 Good. 다른 건 다 good이에요. Good. 보기만 해도 건강해집니다. 오늘 수명이 1년을 연장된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끌려고 했다 다시 떠나고 싶어요. <laughs> 안녕하세요.